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칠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칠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를 보겠습니다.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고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로 가니라. 내가 보니 여자가 붉은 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으며 그 여자는 자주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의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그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아멘. 천주교는 기독교를 프로테스탄트라고 부르는데 이것은 반항하는 자들이라는 의미입니다. 또한 천주교는 종종 기독교를 작은 집이라는 별명으로 부릅니다. 천주교가 이처럼 기독교를 반항하는 집단이나 자신의 작은 집으로 부르는 이유는 기독교를 천주교에서 파생된 한 분파로 보려는 시도 때문입니다. 이들은 기독교가 오백 년 전에 종교혁명을 통하여 천주교에 부당하게 항거하여 새롭게 만들어진 종교라고 주장합니다. 따라서 예수를 믿는 종교의 정통성이 기독교에 없고 천주교에 있으며 기독교는 천주교에 반항한 죄를 회개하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들이 주장하는 기독교에 대한 역사는 사실이 아닙니다. 기독교는 오백 년 전 종교혁명으로 시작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때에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 그에 비해 천주교는 주님이 죽으신 지 삼백 년 이상 지난 후에 만들어진 종교입니다. 기독교가 흥왕해지자 로마 제국이 정치적인 목적으로 기독교의 흉내를 내어 만든 것이 천주교입니다. 즉 천주교라, 천주교는 기독교라는 나무에서 가지를 쳐서 나온 것인데 오히려 자신이 나무이고 기독교는 가지라고 우기고 있는 것입니다. 천주교의 영어 이름은 Roman Catholic입니다. 가톨릭은 그리스에서 온 말로 영어로는 유니버설, 한국어로는 전 세계적인 또는 우주적인이라는 의미입니다. 그 앞에 로만이라는 단어가 붙는 이유는 로마에서 시작된 종교이기 때문입니다. 한글로 직역을 하면 Roman Catholic은 로마의 전 세계적인 종교라는 의미입니다. 이 말에는 Roman Catholic이 온 세상을 관장하는 큰 종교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신의 종교의 위대성을 보이기 위하여 붙인 이름인 것입니다.
기독교는 영어로 Christianity라고 부르는데 한글로 직역을 하면 그리스도, 그리스도교입니다. 그리스도교를 한문으로 표기한 것이 기독교이며 예수를 믿는 사람을 기독교인 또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릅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이 구절은 성경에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처음으로 불리기 시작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디옥에서 바나바와 바울에게 성경을 배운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으로 불렸는데 이는 외부의 사람들이 붙여준 명칭입니다. 이때에 기독교라는 단어가 최초로 사용된 것이며 예수님을 믿는 것을 기독교라는 종교로 인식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나 엄격히 말하면 기독교는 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는 불교, 천주교, 이슬람교, 힌두교와 같은 많은 종류의 종교 중에 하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기독교에는 다른 종교와는 근본적으로 다른 두 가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교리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제사법에 관한 것도 아닙니다. 기독교와 다른 종교의 가장 근본적인 차이 두 가지는 첫째, 기독교는 하나님이 만들었고 다른 종교는 사람이 만들었다는 사실이고, 둘째는 기독교는 진리이며 다른 종교는 진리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기독교는 종교이기보다는 진리라고 불리어야 합니다. 기독교는 진리 그 자체입니다. 진리라는 단어는 성경에 백이십이 번이나 나옵니다. 어떤 종교의 경전도 진리라는 단어를 이렇게 많이 사용하지 않습니다. 성경에 진리라는 단어가 이처럼 많이 언급되었다는 사실 자체가 기독교가 진리라는 것을 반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께서 진리이고 예수 안에 진리가 있다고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이 구절은 예수께서 진리라고 말씀합니다. 다음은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아멘. 이 구절은 예수 안에 진리가 있다고 말씀합니다. 다음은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아멘. 이 구절에는 진리의 성령이라고 말씀합니다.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므로 진리의 성령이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과 시편 백십구 장 백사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아멘. 주의 의는 영원한 의요 주의 율법은 진리로소이다. 아멘.
이 두 구절은 복음을 진리의 말씀이라고 하고 하나님의 율법도 진리라고 말씀합니다. 즉 성경 말씀 전체가 진리인 것입니다. 이상으로 살펴본 것처럼 기독교는 모든 것이 진리입니다. 예수님도 진리이고 성령도 진리이고 성경도 진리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인간을 자유롭게 하는 것은 돈도 아니고 권력도 아닙니다. 인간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것은 진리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진리는 예수를 믿는 믿음을 통하여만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리는 하나입니다. 이것은 마치 하나님이 한 분이신 것과 같습니다. 이처럼 진리는 하나이고 그거, 그것이 기독교라면 나머지 모든 종교는 진리가 아닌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주제로 다루고 있는 천주교도 진리가 아닙니다. 이상으로 예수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만이 유일한 진리라는 것을 성경적이고 논리적으로 증명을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천주교는 왜 진리가 아닌지에 대하여 상고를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언급한 대로 천주교는 예수를 믿는 종교의 본류이고 시초인 것처럼 스스로 말을 하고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로마의 황제 콘스탄틴은 기독교인들의 수가 크게 늘어나자 주후 삼백십삼 년에 그간 불법이었던 기독교를 정치적인 목적으로 자유화하였는데 이것이 천주교의 시초입니다. 역사에는 콘스탄틴이 하나님을 믿었다는 기록이 있으나 실제로는 태양신을 숭배하였으며 태양의 날, 즉 선데이를 법정 공휴일로 정하여 믿는 자들이 토요일 안식일을 지킬 수 없도록 방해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천주교는 베드로를 초대 교황이라고 임의로 정하였는데 천주교가 베드로를 초대 교황으로 선전하는 이유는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천국 열쇠를 주었다는 성경 구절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아멘. 베드로가 천국의 열쇠를 받았으므로 그 정통성을 이어받은 후임 교황들도 베드로처럼 천국의 문을 여는 권세를 가진다는 근거를 만들기 위하여 베드로를 초대 교황으로 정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이 이렇게 하는 것은 성경을 잘못 푼 것이고 천주교의 역사도 왜곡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아멘. 이 말씀은 조금 전에 본 베드로에게 주신 말씀과 동일한데 다른 제자들에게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이 말씀은 믿는 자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면 무엇이든지 이루어진다는 의미로 모든 믿는 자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즉 모든 믿는 자들이 천국의 열쇠를 가졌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러나 천주교는 이 말씀을 베드로에게만 주신 말씀으로 이해를 할 뿐더러 실제로 교황들이 자신들만 천국을, 사람들을 천국에도 보내고 지옥으로 보내는 권세가 있다고 교리로 만들어서 그렇게 행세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이들은 교황의 말이 성경보다 더 권위를 갖는다고 합니다. 교황은 죄와 흠이 없다고 합니다. 교황은 하나님과 동등하다고도 말합니다. 어떤 교황은 자신이 예수라고 합니다. 로마 가톨릭은 지금까지 백육십육 명의 교황 명단을 가지고 있는데 콘스탄틴 황제 이전까지 있었던 삼십여 명의 교황들은 천주교가 임의로 정한 명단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교황이 베드로부터 내려온 것을 보여주기 위하여는 교황들의 명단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누군가의 이름을 채워넣은 것입니다. 이들은 기독교가 로마에게 박해를 받던 시절의 교황들이므로 그 중에 다수의 사람들이 순교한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순교한 어떤 이름 있는 크리스찬들을 임의로 정하여 교황의 명부에 올려놓은 듯이 보입니다. 이상으로 천주교가 왜곡되고 조작된 역사와 신성 모독의 참람된 교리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간략히 살펴보았습니다. 지금부터는 천주교가 어떻게 잘못되었고 얼마나 큰 기독교 이단인지에 대하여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천주교는 십계명을 임의로 바꾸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 오 절을 보겠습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아멘. 이 구절은 십계명 중 두 번째 계명으로 우상을 만들지도 말고 그 앞에서 절도 하지 말라는 계명입니다. 그런데 천주교는 이 계명을 성경에서 지웠습니다. 대신에 열 번째 계명의 내용을 두 개로 만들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아멘. 천주교는 이 계명을 남의 아내를 탐내지 말라와 남의 재물을 탐내지 말라는 두 개의 계명으로 만들었는데, 그래도 구계명이라고 우기지 않고 총 열 개의 계명을 만들려고 한 노력은 가상해 보입니다. 천주교가 하나님의 법을 이렇게 바꾼 이유는 자신들이 마리아 형상을 만들어 우상 숭배하는 것이 죄라는 사실을 감추려는 시도입니다. 실제로 천주교 신자의 대부분이 천주교가 십계명을 바꾼 사실을 모르고 있습니다. 천주교는 이처럼 하나님의 십계명도 바꾸어버린 기독교 변종입니다. 둘째, 천주교는 행위로 구원받는다고 가르칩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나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성경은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말씀하는데 천주교는 선행을 많이 하면 구원받는다고 가르칩니다. 인간은 믿음으로 구원을 받으며 행위는 믿음의 증거로서 보여지는 것입니다. 셋째, 천주교는 돈으로 구원받는다고 가르칩니다. 천주교에서 파는 면죄부를 사면 죄가 없어진다고 가르칩니다. 면죄부는 중세 때 천주교가 재정을 확보하기 위한 수단으로 만들어 팔았는데 지금도 그 교리는 없어지지 않았습니다. 많은 천주교인들이 이러한 사실을 모르고 있습니다. 십일조와 헌물은 당연히 하나님께 드려야 하지만 그것이 죄를 없게 하는 수단이 될 수는 없습니다. 넷째, 천주교는 모든 종교에 구원이 있다고 가르칩니다. 본래는 천주교 외에는 구원이 없다는 교리를 주장해왔으나 얼마 전부터는 모든 종교에 구원이 있다는 교리로 노선을 변경하고 있습니다. 선하게 살고 불쌍한 사람을 많이 도우면 종교에 상관없이 구원받는다고 가르치는데 천주교가 이렇게 가르치는 이유는 세계의 모든 종교를 하나로 통합하려는 목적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외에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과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다섯째, 천주교는 마리아를 우상으로 섬깁니다. 마리아 동상을 만들어 그 앞에서 절합니다. 마리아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인 것처럼 마리아에게 간구를 하고 마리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심각한 우상 숭배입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아멘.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아멘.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는 예수 그리스도이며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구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여섯째, 천주교는 연옥이 있다고 가르칩니다. 연옥은 죽은 자의 영혼이 천국이나 지옥으로 결정되어 가기 전에 머무르는 곳을 의미하는 단어로 천주교에서 지어낸 것입니다. 천주교는 연옥에 있는 죽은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고 헌금을 많이 하면 지옥으로 옮겨질 예정인 사람도 천국으로 갈 수 있고 천국으로 옮겨질 예정인 사람들은 더 빨리 천국으로 갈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그러나 연옥은 없으며 사람이 죽으면 그 영혼은 즉시 천국 아니면 지옥으로 가는 것입니다. 천주교의 연옥 교리는 죽은 영혼을 팔아 신자들의 돈을 도둑질하는 것인데 미혹된 천주교인들은 이러한 사실도 깨닫지 못한 채 죽은 부모가 천국을 갈 수 있도록 기도하고 돈을 바치는 어리석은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일곱째, 천주교는 성경을 가르치지 않고 천주교 교리를 가르칩니다. 성경은 모두 신약과 구약 두 권인데 천주교의 교리는 지난 천칠백 년간 교황들이 지어낸 수백 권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천주교는 성경 대신에 이러한 교리를 가르칩니다. 또한 교인들에게는 물론 성직자들에게도 혼자서 성경을 읽고 공부하는 것이 교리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이들이 이러한 교리를 만들어 놓은 이유는 성경 공부를 하면 성령이 천주교가 미혹의 종교인 것을 깨닫게 해줄 것을, 그러한 사실을 천주교 귀신들도 알고 있으므로 혼자 성경을 공부하지 못하게 하고 가르치지도 않는 것입니다. 이러한 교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경을 읽고 공부한 천주교 성직자들 중에는 천주교를 떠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들은 성경을 읽음으로 진리를 깨닫고 진리가 이들을 미혹으로부터 자유롭게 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이 구절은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살라고 합니다. 그런데 천주교는 반대로 가르칩니다. 말씀을 먹지 말라고 합니다. 혼자서 성경을 읽지도 공부하지도 말라고 합니다. 즉 천주교는 신도들을 영적으로 굶겨 죽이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구원에 이르는 지혜는 성경에 있습니다. 성경을 모르면 구원받는 법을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 공부를 금하는 천주교는 구원의 지혜가 담겨있는 성경을 모름으로 구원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살펴본 천주교의 잘못된 가르침을 다시 정리하면 천주교는 첫째, 십계명을 바꾸었습니다. 둘째, 행위로 구원받는다고 가르칩니다. 셋째, 돈으로 구원받는다고 가르칩니다. 넷째, 모든 종교에 구원이 있다고 가르칩니다. 다섯째, 마리아를 우상으로 섬깁니다. 여섯째, 연옥이 있다고 가르칩니다. 일곱째, 성경을 읽지 말라고 가르칩니다. 이처럼 천주교는 모든 가르침이 거짓입니다. 또한 천주교의 예배는 태양신 숭배의 예식입니다. 마리아 우상에게 절하며 사탄을 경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예수님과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으로 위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모든 귀신의 어미가 바로 천주교입니다. 본문 말씀 중 요한계시록 십칠 장 사 절 오 절을 보겠습니다. 그 여자는 자줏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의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그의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아멘. 본문 말씀은 마지막 때에 큰 음녀가 심판을 받는 내용 중에 일부인데 여기서 큰 음녀는 천주교와 교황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 절의 말씀은 교황의 사치스러운 삶과 외모, 바티칸의 더러운 장식물을 묘사하는 것입니다. 오 절은 이 음녀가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천주교가 조상에게 제사를 드리도록 허락하고 토속신을 믿으며 천주교를 믿어도 된다고 가르치는 것을 반영하는 것입니다. 즉 천주교도 어차피 사탄을 섬기는 것이므로 다른 귀신을 섬기는 것을 허락할 뿐더러 그들의 어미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천주교의 사악함에 대하여 자세히 나누어 보았습니다. 이제부터는 이러한 천주교에 대한 바른 지식을 바탕으로 크리스천들이 천주교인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와 천주교인들이 이러한 미혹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지혜에 대하여 나누겠습니다. 천주교를 기독교의 형제 종교로 여기는 크리스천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살펴본 대로 천주교는 기독교의 짝퉁이며 이단입니다. 그러므로 천주교인을 만나면 한두 번 잘못 믿고 있다고 훈계를 한 후에 상종하지 않아야 합니다. 디도서 삼 장 십 절을 보겠습니다. 이단에 속한 사람을 한두 번 훈계한 후에 멀리하라. 아멘. 한두 번 전도를 시도하여도 듣지 않으면 만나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천주교 신자와는 교제, 동업, 결혼을 하지 마십시오. 이들과 섞이는 것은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조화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아멘. 보통의 교회들은 천주교의 문제점에 대하여 가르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무지해서이기도 하지만 많은 기독교 교단들이 천주교의 문제를 강단에서 지적하는 것은 불문율처럼 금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기독교단들이 실제로 천주교의 영향권 아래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처럼 심각한 천주교의 이단성을 가르치지도 않고 천주교에 대한 경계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천주교 안에도 성령의 역사가 있고 여러 가지 기적도 일어난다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천주교 안에서도 예수를 잘 믿으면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말하는 것은 틀린 것입니다. 천주교의 교리와 예배는 모두 미혹이고 이단이고 사탄 숭배입니다. 천주교는 영혼의 악성 종양이고 독버섯이며 치료 불능의 변종 바이러스와 같은 것으로 그 안에는 구원이 있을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람이 천주교 안에서 성령을 받고 성령의 역사가 현저하게 나타난다면 그 사람은 천주교가 잘못된 것을 깨닫고 천주교를 떠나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것은 성령의 역사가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성령은 진리의 영이기 때문에 성령 받은 사람을 그대로 천주교 안에 거하게 하지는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을 받은 사람이 그대로 천주교 안에 계속 있다면 그것은 성령의 역사가 아니라 귀신의 역사인 것입니다. 사람들이 속는 이유는 귀신의 역사와 성령의 역사가 겉으로는 비슷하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천주교 안에 이렇게 성령의 역사와 비슷한 귀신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은 하나님께서 미혹의 영을 보내어 거짓을 믿게 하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천주교 안에서 능력과 기적이 나타난다면 바로 이 말씀이 천주교인들에게 정확하게 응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천주교 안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천주교를 믿는 사람은 교황, 추기경, 대주교, 주교, 신부, 수녀, 신도에 이르기까지 한 사람도 구원받지 못합니다. 마지막으로 천주교인들에게 당부합니다. 여러분이 구원받기를 원한다면 속히 천주교를 떠나십시오. 그리고 그동안 미혹되어 마리아를 우상숭배하고 무의식 중에 사탄을 섬긴 것에 대하여 회개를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믿는 신앙으로 돌아오십시오. 마리아 형상과 염주를 버리십시오. 성경을 주야로 묵상하고 열심히 기도하십시오. 전도를 하십시오. 특별히 천주교인들을 많이 전도하십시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을 도우십시오. 온전히 계명을 지키며 거룩한 삶을 사십시오. 그리하여 구원받으십시오. 여러분도 행복하고 하나님도 기뻐하실 것입니다. 이 설교를 듣고 새롭게 천주교인들을 전도하기로 작정하는 분들과 미혹을 깨닫고 주께로 돌아오는 모든 천주교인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으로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임이라. 아멘.